한 시간 동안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베쥬에서도 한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랑 재미있는 방송 시작할 텐데요.
배경화면 없잖아요? 배경화면 그 배경이지.
여러분 준비되셨죠? 댓글로 많이 많이 소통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댓글을 차근차근 읽으면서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하고 여러분들 궁금한 점들 어, 소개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직전 방송이 아마 리틀 블링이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저희 아직 안 되네요. 네, 이제, 이제 갑니다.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 저를 또 먼저 보셨던 분들도 계셨던 것 같은데요. 지금 바로 화면을 보니까 안녕하세요 라고 하시고 이번 연말엔 베베쥬로 시작할게요 라고 인사 반갑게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베베쥬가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정말 좋은 혜택들, 그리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싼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이 사랑을 보답해 드리려고 한 시간 동안, 아, 진짜 사장님이 미쳤어요. 사장님 지금 안 계시거든요. 이 시간 틈타서 여러분들은 싸게 예쁜 옷들 쟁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저희 이벤트들이 진짜 굉장히 많은데 어, 여러분들께서 챙겨야 되시는 게 무료 배송이에요. 어떤 상품을 구매하시든 상관없이 나는 팔천 원짜리 레깅스만 구매해도 단돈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 이천오백 원 추가 안 하시고 그냥 팔천 원에만 레깅스를 가져가실 수 있는데 그냥 레깅스 아니죠? 기모 레깅스. 그리고 베베쥬 디자인이 굉장히 귀여운데 저희가 또 이렇게 구매왕을 선정해요. 오늘 한 시간 동안 방송하면서 가장 많은 품목을 구매하시는 그 벌수가 가장 많은 분 중 일 등부터 리얼, 리얼 포켓이고요. 역시 여기도 포드라와서 혹시라도 막 엄마 팔 만지거나 하는 친구들은 요렇게 이 부분을 만지면서 인형 같은 소재? 되게 부드러운 그런 안정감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좀 오버 좀 더해봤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낙낙하게 저희가 기모를 넣어놨어요. 그래서 어, 겨울에는 진을 못 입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런 진이라면 우리 아이들 따뜻하게 한겨울에도 입히실 수 있는 패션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물론 이런 디자인 너무 좋은데 가격이 비싸면 사기가 어렵잖아요. 저희는요 칠천팔백 원입니다. 쿠폰 혜택 꼭 받으셔서 소식 알림도 설정해 놓으시고요. 쿠폰 적용받아서 꼭 최종 혜택가인 칠천팔백 원으로 이 아이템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여러분 무료 배송이에요. 이천오백 원, 삼천 원 저희 배송비 받지 않고 그냥 요거 하나 사셔도 배송비까지 포함한 가격으로 칠천팔백 원이라는 점 다시 한번 결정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라방 특가가 너무 좋아요 라고 해주셨는데요. 맞아요. 라이브 방송 중에만 이 가격으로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하나 이상은 쟁이셔야만 오늘 방송 보시고 남는 장사라고 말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머, 이건 사야 해요. 털주머니 귀여워요 해주셨는데요. 감사합니다. 저희 베베쥬는 이렇게 깜찍하고 귀여운 뽀짝의 아이템들 계속해서 만들 예정이니까요. 베베쥬 오늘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많이 많이 널리 널리 전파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특가 바지가 만 원도 안 되네요 라고 해주셨는데요. 오늘 저희 아이템 만 원도 안 되는 것들 진짜 진짜 많거든요. 상의도 만 원이 안 되고 하의도 만 원이 안 되고 도합 세트로 구매했는데 이만 원이 되지 않는 가격으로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은 진짜 퍼드리는 방송, 베베쥬를 좀 널리 알리고 싶어서 저희가 방송 도토리 가지고 있는 다람쥐, 이렇게 꼬마 친구들이랑 베베쥬 옷들을 만나보시면 동물 친구들을 찾는 재미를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오늘 마스크도 쓰고 이모들한테 너무나 도움 많이 줬어요. 고마워요. 예쁜 척하면서 우리 안녕할까요? 꼬마 친구들 안녕. 고마워요. 저기 가서 또 기다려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 시간 동안 달려왔는데 여러분들 어떤 상품들 구매하셨는지가 궁금해요. 저희 진짜 어? 찐찐찐님 십팔 개월 아기도 입을 수 있을까요? 라고 하셨는데요. 십팔 개월 아기라면 저는 구십 사이즈 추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십팔 개월 아기일수록 조금 더 외출을 하거나 할 때 더 따뜻함을 챙겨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음, 저는 기모 들어가 있는 제품들 중에서 고르라고 추천 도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오늘 베베쥬에 대해서 많이 아셨으니까 앞으로도 저희가 이벤트 있거나 할인 혜택 하거나 아니면 라이브 방송 있을 때 소식 알림 꼭 해놓으시고 꼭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부족했지만 한 시간 동안 여러분들께 좀 재미를 드리고자 I love 베베쥬 입력할 수 있는 타이머 이벤트도 한번 진행을 해봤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삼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마스크 빕, 아, 마스크 또는 스카프 빕을 선물로 보내드리는 이벤트도 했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진짜 넉넉한 선물들 준비할 테니까요. 꼭 좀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제는 좀 베베쥬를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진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